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팔월 십육일 금요일 뉴스 해설입니다. 오늘은 필리핀에서 ber 교통대란과 크리스마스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ber가 무슨 뜻이냐 하면은 구월이 되면은 September 이렇게 뒤에 그 ber가 붙습니다. 그래서 October, November, December 이렇게 되면서 December에 크리스마스가 이제 들어가 있죠. 이런 ber가 붙는 달부터 필리핀은 크리스마스 준비를 합니다. 크리스마스 준비를 한다는 것은 곧 돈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구월이 되게 되면은 필리핀 여자들과 만나는 그런 남자분들은 필리핀 여자들이 돈 얘기를 자주 하는 거를 아시게 됩니다. 그러면 아, 이 여자들이 크리스마스 준비를 하는구나 하면서 돈을 조금씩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그때부터 이 교통량이 많이 늘어납니다. 서로 오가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죠. 그래서 길이 많이 막히게 됩니다. 이런 거를 보고 필리핀에서는 ber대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것이 필리핀의 오랜 전통이기 때문에 어, 이런 방송을 드리면서 어, ber에 대한 이야기를 이해를 하시면은 필리핀 사람들이 구월 달부터 분주해지고 또 돈을 이야기하는 게 많이 늘어난다는 것을 실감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필리핀에서 ber 교통 대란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고, 이미 메트로 마닐라 개발청에서는 ber 교통 대란에 대한 예고를 발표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감사합니다.